선착순 한 명이다, 얘들아.
그럼 미국인과 조선인이 물에 빠졌소. 누구 구할 거요? 아마 내가 죽일 것 같소. 그러면 조선인과 일본인이 물에 빠졌소. 누구 구할 거요? 제가 죽이나 봅니다, 나으리.
아빠가 사람이야. 해나 언니가 딸인 줄도 모르고 해나 언니 장례식장에도 안 가고 아빠가 사람이냐고. 해나 언니가 아빠 딸이라고. 해나 언니 엄마랑 선재성 놀러 갔다며 새끼 보고 자꾸 놀았다며 기억 안 나?
정해진 이야기를 바꾸면 너도 나도 엑스트라 탈출. 내가 저기 빠질 거거든. 네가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나를 막아줘. 그래, 알겠어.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
지금 한번, 지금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그리고 또, 또 한 번. 그 한 번들로 사람은 변해가는.
안녕, 나 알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억 못할 가능성이 크지? <clears throat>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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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이러다가 진짜 마주치는 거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나는 주인공도 아닌데, 뭐, 그치? 난 엑스트라니까 상관없지?
여주다. 옆으로 좀만 가볼래?
안녕하세요. 저는 참가번호 칠 번 박미달입니다. 저는 사랑이 넘치시는 아버지와 자애로우신 어머니 밑에 남부러울 것 없이 자란 어린이로서.
야, 김세훈, 허민승. 난 하나도 안 재밌고 안 웃겨. 내 생각해서 살 빼라고 하고 먹자라고 놀린다고? 그게 어떻게 나를 위한 거야? 네 재미를 위한 거지. 나 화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좋을만 할 때 그만하지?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지, 짐이옵니다, 폐하. 네놈 왁구를 보아하니 머릿속에 코로나가 가득 찼구나. 어서 마스크를 쓰도록 하여라. 예, 폐하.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줏대도 없이 자식 키우는 주제에!
뭐? 아, 저게 또 건드리네. 와, 진짜, 씨. 이런 시베리아 허스키스가 씨발라고 할 것이 눈가를 팍 뒤집어가지고 흰자에 나갈버려가 써버릴까 보다. 그래, 나 줏대 없다. 줏대 없어도 네 새끼처럼 우리 아이 개차반을 안 쳤거든? 뭐? 개차반?
이도아 저거저거 나한테 끼부리는 거 봐. 받아줘? 말아? 받아? 말아? 그래, 받아준다 내가. 어휴, 진짜 백경 완전 제주책이지만 오케이. 잘생긴 건 인정.
귀족학교는 무슨. 돈으로 명예로 사람 계급 나누고 찬양했다가 무시했다가. 너네들 정말 천박해.
가난해서, 못 배워서, 범죄자라서 안 된다고, 안 될 거라고 미리 정해놓고 그래서 뭘 하겠어요. 해보고 판단해야지.
얘들아, 너희가 날 믿어야 한단다. 너희가 날 믿는다는 것은 너희가 나한테 신뢰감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나는 언제나 너희에게 친절하게 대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혜학교에서 친하게 지내자.
왜 너가 힘들어해? 잘못도 없는 너가 힘들어하면 억울하잖아.
What's your color? I wanna know. What's your color? I wanna know. What's your color? I wanna know. I wanna know. I wanna know. I wanna know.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or I could be purple, I could be green or pink or black or white. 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or I could be purple, I could be green or pink or black or white. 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
어, 학교 가고 싶진 않습니다. 네. 이 상태가 좋고 집이 좋아요, 역시.
정말 정말 학교가 가고 싶어요. 너무 외로워요.
학교는 오래 안 가서 가고 싶어요.
네, 학교 가고 싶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학교보단 집이 더 좋습니다.
학교 안 가니까 완전 좋다 진짜. 학교 안 가는 것만큼 좋은 건 없을걸.
지금 너무너무 학교에 가고 싶어요. 근데 공부는 하기 싫고요.
안녕하세요. 음, 비 오는 날에 새 신발 게시하고 온 한세결입니다.
개학 연기, 개학 연기 되니까 너무 좋은데 시간이 솔직히 좀 아깝긴 해요. 벌써 학기가 반이나 지나갔는데 제대로 개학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요.
뭘 물어요? 힘들어요. 그만 기숙사 가고 싶어요.
어, 개학 연기돼서 일단 방학을 많이 하게 됐죠. <laughs> 그래서 방학을 많이 하게 돼서 좋긴 좋은데 이제 여름방학이 문제인데 여름방학에 수영을 많이 못할까 그게 좀 네, 아쉽습니다.
너무 지루하네요.
어, 하루 종일 누워만 있습니다.
난 잘 지내고 있어. 집에서 뭐 공부도 하고, 늦잠도 자고, 또 뭐 하지? 뭐, 누워가지고 침대에서 하루 종일 붙어있기도 하고, 재밌게 살고 있어.
하루 종일 하는 게 없습니다.
제가 요즘 계속 집에서 뭘 하고 지내냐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거나 음, 숙제하고 수업하고 그런 것만 하고 지내요.
검정고시 준비도 하고 있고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도 읽고 있고요. 지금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영상을 편집을 하는 중입니다.
다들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저도 컴퓨터랑 침대를 오가는 삶을 살고 있어요. 지금은 숙제하려고 잠깐 책상 앞에 앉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못 먹겠네.
안녕. 지금 내가 얼굴이 눈탱이가 반탱이여가지고 얼굴을 못 보여주겠고 대신 우리 집 개를 보여줄게. 귀엽지? 그래. 난 끝까지 얼굴 안 보여줄 테니까 대신 우리 집 개를 봐. 어때, 귀엽지?
어, 빙골려서 쉴게요.
생존 신고.
네. 그래서 일단 저희 일 등을 가리는 영상이므로 네, 일 등 꼭 뽑아주시고 삼 학년 네, 저희 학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코,
로,
나, 가,
이, 오,
이,
오, 이, 표,
하, 파, 고,
십, 텐, 팔, 이,
야,
일,
라,
고,
십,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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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다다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쩌면 좋겠어. 학교를 안 갔어. 아니 아니야, 안 간 게 아니야. 실수로 못 갔어. 정말이야, 믿어줘. 제발 좀 들어줘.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내 얘기 들어봐줘. 학교를 간 뒤 내 시계를 들여다보니 이게 웬일이니. 시간이 남는 게 아니겠니. 그래서 딱 한 판만, 정말 딱 한 판만 하고 바로 오락실로 들어갔대 그만. 그런데 오늘따라 웬일인지 내게 뭐 한 판 깨고 두 판 깨고 왜 죽지를 않는 건지. 때문에 모든 기록을 깨고 내 이름을 새기고 멋있게 걸어 나오는데 아! 떠난 스쿨버스 야속한 스쿨버스 돌아와줘 플리즈 날 구해줘 에스오에스.